자, 평면에서의 위치관계. 평면에서 점과 직선은 위치관계가 두 가지가 있다, 이제. L이 직선이고 A가 점인데 어떻게 됐어? 직선 위에 점이 올라가 있지. 또는 직선하고 점이 어떻게 됐어? 안 만났지. 이렇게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 또 다른 경우 있으면 얘기해봐. 점하고 직선과 점하고 직, 직선이 이렇게 점이 직선 위에 있던가 직선 위에 있지 않던가 둘 중에 말고 또 다른 경우 뭐가 있어? 없지. 두 가지밖에 없어. 그, 그 얘기를 한 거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이 점 A를 지나는 경우에는 직선 위에 있다고 하고 점이 점 A가 직선 위에 있지 않다. 이렇게 만나지 않을 때는. 이해되죠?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점 에이비씨를 직선 L 위에 있는 점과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점으로 구분하시고. 서현이, 직선 L 위에 있는 점 뭐하고 뭐가 있습니까?
C하고 B.
그지? 예인이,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거는 A 하나 있지? 자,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에서 세 점 에이비씨와 직선 비씨의 위치관계를 설명하시오. 그러면 무슨 얘기야? 이게 직선 비씨잖아, 그지? 점 A하고는 어떻게 돼 있어? 점 A가, 이렇게 설명하면 돼. 점 A가 직선 비씨 위에 있다, 있지 않다. 있지 않다. 그지? 아까 위, 안 만나면 위에 있지 않은 거잖아, 그지? 반대로 B하고 C는 어떻게 돼? 직선 위에 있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아까 했던 얘기 다 한 거야, 똑같이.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와 유사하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A가 평면 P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 점 A가 평면 P 위에 있다고 하고 B가 평면에 포함되지 않으면 점 B가 평면 위에 있지 않다고 합니다. 똑같은 얘기인데 직선과 점도 그렇게 되고 평면과 점도 그렇게 할 수 있다, 이 소리야. 알겠죠? 점 A가 직선 위에 있다는 말을 직선 A가 직선 L보다 위쪽에 있다고 해석하면 안 된다. 그렇게 들리지? 서현이? 응? 왠지 그렇게 들리지? 그 말이 아니다. 위에 있다는 표현은 보다 높은 곳에 있다는 뜻이 아닌 직선의 점에 붙어 있다는 뜻으로, 이 전치사 배웠어, 니네? 영어 시간이야? on은 붙어 있는 거고 above는 뭐야? 높이 있는데 그 붙어 있지 않고 위에 있을 때 우리가 쓰는 거지. 차이점을 기억해주라 이 소리고. 뭐 그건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
자, 다시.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는 뭐가 있었어? 위에 있거나 위에 있지 않거나 둘 중에 하나였지. 그러면 직선끼리는 세 가지 경우가 있어. 이게 뭐야? 크로스하면 어떻게 돼?
맞나?
한 점에서 만나지. 또는 이렇게 되면 평행하면 어떻게 돼? 안 만나지. 또는 이렇게 되면 두 개가 똑같이 이렇게 됐어. 일치하면 이 위에 있는 거 다 만나는 거지. 이 세 가지밖에 없지 또. 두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날 수 있어 없어? 이렇게 두 점이 만나게 할 수 있어? 없어. 세 가지밖에 없다는 게 결론이야 또. 그래서 다시 한번 기억할게. 첫 번째 뭐라고? 한 점에서 만나거나, 이거 우리가 교차한다고 해. 아까 자랑스럽게 서연이가 얘기했지. 크로스! 그게 교차한다는 거고. 두 번째, 평행한다. 평행한다는 영어로 뭐야?
모르죠.
근데 영어 잘할 줄게.
아니, 잘한 척 했으면.
<laughs> L과 N이 평행하다. 그 다음에 일치하는 건
네?
같은 거지. 같다. 영어로 뭐야?
맞았지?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지?
네.
선생님도 몰라.
네?
알았지? 선생님 영어 선생님이 아니잖아. 근데 네가 영어 잘하는 것도 물어본 거야.
내가 못해요.
음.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나는 걸 교차한다고 하고 평행하거나 일치하는 셋 중에 하나야. 그럼 문제에서 이제 어떻게 적용되나 보자. 오른쪽 모는 종이 위에 직선 에이비, 비씨, 씨디, 디에이를 그리고 다음 모양을 답하시오. 에이디와 평행한 직선. 에이디가 뭐야? 이거지?
네.
이거잖아.
네.
직선 이렇게 되고. 얘랑 평행한 거 뭐야?
네.
이것밖에 없지?
네.
하나 써주면 돼. 이렇게. 직선 비씨 이렇게 써주면 돼. 어? 또 에이비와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 이 직선 에이비잖아, 그지? 한 점에서 만나는 거야. 하나, 두 개. 이것밖에 없지? 이렇게 써주면 돼. 직선 에이디, 직선 비씨 써주면 되고. 교점이 D인 두 직선. 얘랑 만나는 두 직선 얘랑 얘지.
네.
에이디하고 비씨 또는 씨디 써주면 되고. 직선은 직선 표시 요거, 요거 써줘야 돼. 양쪽 끝에 이렇게 화살 표시. 직선과 반직선 선분의 차이점 다 배웠지?
네.
좀 이따 다시 풀어볼 때 그거 감안해서 하고. 오른쪽 정팔각형에서 각변을 연장한 직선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에이에이치와 만나는 직선은 뭐뭐 있어? 그 에이에이치는 요거지.
A, 네.
얘랑 만나는 건 얘하고 얘지.
네.
그럼 그렇게 써주면 되잖아. 에이에이치하고 만나지 않는 건. 얘는 만나. 이렇게 하면 만나는 건 만난다고 하는 거야.
네.
이걸 안 만난다고 하면 안 돼.
D, E.
얘도 만나. 얘만 안 만나지.
네.
왜 얘네들이 왜 안 만날까? 뭐가 있어? 그렇지. 평행한 걸 찾아야 되는 거야. 그냥 어 여기서 안 만나, 이거 안 만나는데요? 뭐 이러면은 직선의 성질을 이해를 못한 거지. 직선은 한없이 가는 거니까 가다 보면 만나지잖아, 그지? 이런 거 빼고 평행한 거 찾으라 이 소리야. 교점이 C인 두 직선은 얘하고 얘지.
네.
그거 써주면 되고. 선생님 늦게 오면 안 돼. 이제 친구 같이, 같이 맞춰 나갈 거라. 일곱 시까지 와, 최소한. 늦어, 늦어. 네가 오십 분 오지 말고. 요거 아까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 뭐뭐 있다고 했어? 얘기할 수 있고 두 가지. 점과 평면 사이의 위치관계 똑같이 두 개 있었고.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말이 무슨, 무슨 말이냐 했을 때 기호로 나타내는 거 짝대기 두 개 옆으로 사선으로 하는 거 했었고, 평면에 있는 두 직선의 위치관계 이거 중에 세 가지 뭐뭐뭐 있었어. 교차, 평행, 일치. 그림 그려 설명하면 돼.
네.